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원룸 원거실에 대한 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구에 있는 원룸 원거실로서 전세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다세대 원룸 원거실입니다. 정보를 보겠습니다. 전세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의 보증금이 되겠습니다. 관리비 육만 원 있습니다. 주차비 삼만 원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오 층 중 사 층입니다. 사 층이 전세로 나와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열 세대고 원룸 원거실인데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올림픽공원 근처에 있는 문화생활권 원룸 원거실입니다. 입주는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권리상으로 근저당 등 권리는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고 등기상 증명서도 계약 시에 확인이 되겠습니다. 본 건물에 대한 국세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전용은 이십사 점 일삼 제곱미터로서 전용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연면적은 삼백십삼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총 거주하는 세대수는 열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필로티 구조로서 이 층부터 오 층까지 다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원룸 원거실에 대한 대지권 지분은 십칠 점 삼이 제곱미터입니다. 국토이용 법률로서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서 과밀억제권역입니다. 도로는 세로 한 면을 접하고 있고 공시지가는 사백오십만 사천 원입니다. 주거환경을 보겠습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교는 한체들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을 이용할 수 있고 가까이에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있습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은행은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공원은 한강시민공원, 길동 생태공원, 올림픽공원 근처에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일 순환 올림픽대로, 전세는 일 개월 이전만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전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손님의 입장에서 손님을 최우선으로 손님과 함께 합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